제10회 동대문구청장배 겸 제4회 연맹장배 전국 프로 아마 학생 매니아 댄스 스포츠 선수권대회 2022년 10월 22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시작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엄지댄스TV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수업이 끝나고 제가 대화동에 이제 이사한 집에 옆에 식당이 있어요. 제가 배고파서 집에 들어갔다가 일단은 제가 먹고 싶은 걸 막 시켰어요. 근데 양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너무 많아. 일단 배고프니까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볶음밥 제가 좋아하는데 볶음밥. 오늘은 수업이 일찍 끝났어요. 수업이 일찍 끝나서 좀 여유있게 좀 일찍 퇴근을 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오늘 제가 첫 끼예요. 첫 끼인데 일단은 제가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스파게티를 좋아해요. 스파게티를 좀 시켜서 볶음밥하고 샐러드하고 먹고 있습니다. 아직은 제가 대전 촌놈이라 일산에 오니까 뭐가 뭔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래서 맨날 길거리 지나가도 막 두리둥실 막 쳐다보면서 좀 무서워요. 죽는 것도 있어요. 맨날 어쨌든 배고프니까 스파게티 먹겠습니다. 스파게티. 김치도 이 영상을 지금 우리 설아 원장이 보고 있으면 참, 뭐라 할까요? 가슴이 아프다고 할까요? 혼자 청승맞게 그것도 무려 막 3개씩이나 좀 그러네요. 어쨌든 제가 일산에 와서 우리 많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홍보하고 많이 일을 하고 있는데, 10월 11일 날, 화요일 날, 단체반 제가 이제 시작을 하죠. 근데 여성이 아직 모집이 잘 안 됩니다. 남성분들은 많은데, 여성이 아직 모집이 안 돼서 일단은 걱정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일산에 계시는 우리 여성분들 많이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런 먹방을 찍고 싶었었는데 저희 채널하고는 사실 잘 안 맞아요. 저희는 댄스 채널이라 한번 찍어보긴 했는데, 우리 설아 원장이 이거 보면 울 것 같아요. 저도 왠지 마음이 짠하니 청승 맞은 것 같아요. 청승 맞는 것 같아요. 집에서 밥을 해 먹으면 되는데 아직 완벽하게 이사를 다 안 해가지고 빨리 이사를 해야 될 것 같죠. 우리 여러분들 음식 한번 보실래요? 음식? 요 스파게티인데 제가 좋아하는 볶음밥인데요. 엄청 많아요, 양이. 큰일 났습니다. 이거 샐러드인데. 스파게티에는 콜라를 먹어줘야 돼요. 콜라. 어쨌든 남은 음식은 제가 집으로 싸가서 또 야식으로 먹으면 되고, 일단은 또 스파게티가 좀 식으면 맛이 없으니까 스파게티를 따뜻할 때 얼른 먹겠습니다. 와, 주문할 때는 양이 많이 없는 것 같았어요. 엄청 남았습니다. 이거 와.
어쨌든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 또 내일을 위해서 많이 먹겠습니다. 토마토. 밥 먹어야 돼, 밥. 볶음밥. 또 느끼하니까 콜라 또 한 잔 먹고. 아마만 생각해봐도 제가 오늘 좀 미련한 짓 한 것 같아요. 몰라가지고 그래, 몰라서. 근데 다음번에 오면 우리 설하원장이랑 진짜 맛있는 것만 골라서, 집 바로 옆에예요, 식당이에요. 그 다음에, 옆에 신기한 듯 우리 서빙해주신 아가씨가 있어요. 막 쳐다봐요. 제가 이상하게 낯설은 것 같아요. 유튜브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우리 아가씨가 잘 얘기해서 맛있는 것만 골라서 우리 설하원장하고 먹겠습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약이 너무 많아요. 어쨌든 먹을 만큼 먹고 나머지는 제가 집으로 싸가서 밤에 편집하면서 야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스파게티에 식빵이 있는데 식빵 보이시나요? 식빵이 왜 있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우리 구독자님 계시면 저 설명 좀 해주세요. 저는 잘 몰라요. 춤만 출 줄 알지 뭐 이거 스파게티에 식빵이 젖어 있어요. 근데 맛있어. 배불러요. 싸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설아야, 나 밥 다 먹었다.